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달구네 농장 설까치 인사드립니다. 여기는 충청남도 예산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예산에 왜 왔냐면은요, 달구새끼 강아지를 무료로 분양을 해드리려고 충남 예산까지 왔습니다. 충남 예산에서 또 이렇게 당뇨로 고생하시는 우리 김 사장님이 특별히 부탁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강아지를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잘 키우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예. 여러분, 내일은 전라북도 전주에서 한 마리 이렇게 분양하면 끝납니다. 여러분 이 방송이 좋으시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여기는 충청남도 예산에서 방송해드렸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설까치.